안녕하세요, 병신티비의 병신예은입니다. 아, 귀신이 돌아다녀.
야, 뭐야, 똘보도 어디 갔어?
예은아! 어디가 어디가 뭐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와 진짜! 와 진짜 개 하남자 씨발 뭐함? 의식용 단검! 앙 기모치? 앙, 앙 기모치 취. 오케이, 난이도는 그러면은 우리 또 게임 스트리머가 이렇게 네 명이나 모여 있는데 하남자답게 하남자답게 또 보통 난이도보다는 이게 보통이 이지고 어려움이 노멀이고 미친 난이도가 하드네요.
아이.
이 게임이 내가 보니까
<laughs>
이게 난이도가 세 개가 있는데 보통부터 시작하거든요. 쉬움이 없어요, 씨발. 그러니까 어려움 난이도로 갈게요. 중간 난이도거든요, 어려움 난이도. 또 게임이 쉬우면 재미가 없으니까 미친 난이도까지는 좀 그렇고.
김돌보님 공포 게임 못 하시는데 왜?
아가리 여무시고 시작합니다. 화이팅!
에?
에헤헤. 죽일게.
들어가자.
아, 진짜 너무 재밌겠다.
그러면 이거 보니까 딱 보니까 님들 파스모포비아 해봤죠?
안 보이는데?
네.
아니요.
그 파스모포비아라고 이제 저택 들어가가지고 귀신의 흔적을 찾거나 이런 도전과제 같은 거를 깨는 게 목적인 게임인데, 보면 이게 도전과제인가봐. 노트북에서 그림 사진을 찍고 귀신을 화내게 만들고 귀신과 라디오로 대화를 한 다음에 모든 문을 열고 나오면은 클리어가 되는 거야, 이 집은.
돈 많이 주는 거네, 심지어.
예, 그 과정에서 이제 이 뒤에 보시면 도구들 있죠. 이 도구들을 사용해가지고 뭐 귀신을 꼴받게 한다든가 후레쉬로 이렇게 비춰가지고 막 어두운데 막 비추고 다닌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는 그 파스모포비아 같은 그런 게임인 듯?
어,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갈 수 있다.
어, 여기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지급되는 아이템인 것 같은데 일단 내가 아이템을 다 챙겼거든.
라디오.
나는 황금 폭탄이랑 무슨 폭탄이랑 후레쉬를 챙겼어.
아, 폭탄을 왜 챙기냐고, 또라이 새끼야.
궁금하게 생겨서 알아서 폭탄 하나 포기할게 그러면.
라이, 라이터도 있네.
카메라 들었거든?
어!
뭐요?
뭐야?
죄송합니다.
야, 성스러운 불이야, 이거?
어!
아, 뭐야?
아니 뭘 자꾸 자꾸 더 자꾸 던지는데?
아이템 던져서 사라진 건가?
우클릭하면 던져져.
진정해.
아, 그러네. 의식용 단검. 그러면 내가 후레쉬를 들고 내가 일선에 가야 되잖아. 후레쉬를 든 사람이. 그러니까 내 몸 지킬 수 있는 단검을 하나 들게요.
어.
<laughs>
오케이.
귀신을 찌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일단 가보자 그러면은.
일단 들어.
Hey yo.
Yo, what's up?
Are you a girl?
자, 들어가.
나는
Are you
아!
근데 좀 쓸모없는 걸 들고.
up? 아?
자, 천천히 문들, 문들부터 다 열어보죠.
Are you a girl?
문 왜 닫고 있어 이거? 왜 안 들어와 이거 누구야?
어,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이거 끼, 끼끼 앞장 세우재.
들어와 들어와.
우리 둘이 이 층 갈 테니까 너희 둘이 일 층 가.
아, 오케이.
왜 굳이 따로 가려는 거야?
왜냐면 더 넓은 곳을 봐야지, 끼끼야.
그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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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디가? 야, 예은아!
뭐야, 뭐야, 뭐야?
예은이 지하로 내려갔어. 야, 이 새끼 뭐야?
어디가, 어디가? 머리채 잡았는데, 쟤?
왜 그래?
머리채 잡고 어디 갔어?
얘들아!
어?
나 내 목소리 들려?
어, 들려 들려.
어, 들려.
나 죽은 거야? 나 아이템 다 뺏겼어, 뭐야?
아니, 아, 아, 아이템을 다 뺏겼다고?
나 갑자기 앞에서 누가 끌었어.
아이템을 다 뺏겼다고?
나 그,
귀신이 아이템을 뺏어가나?
야, 아이템. 아, 야, 현관 앞에 좀 가줘봐. 현관 앞에.
현관 앞에? 아, 바닥에 있네, 바닥에. 아, 잡혀간 자리에서 아이템을 다 떨구고 가나 보네.
야, 여기!
아우, 시끄러.
왜? 왜?
뭐라는 거야?
뭐?
뭐라고?
이런 소리 나.
뭔 소리야, 이거?
어어, 뭐야, 바람 소리가 나네?
누가, 응? 막 이러는데?
아, 그런 소리 아니었어, 미친놈아.
<laughs> 그래요?
어.
<laughs>
어, 야, 뭐라고 속삭이는데요? 들었나요?
나 혼자 남았어?
오! 오! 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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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야, 캠코더 어딨어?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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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와, 지렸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야, 끼끼 어디 갔어?
유튜브 각.
나 죽었어.
어, 죽었다고?
끼끼야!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어두운데 어떡해.
죽었다고?
뭔 소리야, 왜?
야, 나처럼 끌, 나처럼 끼끼야, 이 층으로 왔어?
말을 못해.
네, 이 층. 어?
여기.
누가 위에서 불빛 깜빡거린다.
어, 우리 같은데? 우리 불빛을 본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끼끼 찾았어?
어, 끼끼야.
어, 찾았어. 아니, 뭐, 가만히 벽을 보고 서 있어.
안녕하세요.
네가 더 무섭다, 임마.
아니, 이, 이, 이게 귀신이 갑자기 끌고 가.
어, 마, 맞음.
야, 라디오에서 개 지랄하는데?
또 소리, 또 소리 들려.
야, 여기 이엠에프 다섯 개.
정확히 목적이 뭔지 모르겠어서.
어?
어?
어? 뭐야?
귀신이 화가 난 것 같은데. 의식용 단검!
어?
What the fuck?
바닥에 뭐 던, 이거, 이거 뭐임? 이거 단걸.
야, 이거 뭐야?
아!
야, 야, 잠깐만.
갔다.
야, 예은아! 야, 갑자기 예은이가 뒤졌는데?
아.
잠깐만. 야, 아구이뽀 또 어디 갔어?
뭐야?
아구이뽀 어디 있어? 살아있냐?
아! 아, 지하실인가 봐.
지하실? 아, 귀신이 돌아다녀. 귀신이 끼끼한테 가는 것 같은데, 이거?
야, 쟤는 근데
잠깐만, 끼끼는 근데 또 죽은 건가?
몰라. 왜 우리 둘밖에 없어, 근데?
어? 문이 좀 이상해, 저기.
얘 문 닫았?
뭐야, 이거? 안 열려. 어.
어, 죽었다.
어? 야, 똘복 왜 죽었냐?
죽었다.
김똘복!
아, 아, 안녕?
왜 죽었어?
구독, 고맙습니다.
야, 너 왜 죽었어?
아니, 문, 아니, 문에 이상한 파란색 불꽃 같은 게 보이길래 문 쪽으로 다가갔는데 갑자기 검은색 후드 뒤집어 쓴 괴한이 나를 찔러 죽였는데?
어, 맞아. 걔가 귀신인데. 아, 근데 야, 이거 어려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보통으로 돼, 해야 될 것 같아요. 되게 어렵네.
아, 보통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얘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입구에서 그냥.
아가이뽀님 쫄았다. 안 들어간다.
응, 나도 보는 중.
아, 도망가려고?
도망간다.
어디가, 어디가. 뭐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laughs>
와, 진짜! 와, 진짜 개 하남자, 씨발, 뭐함? 저기요!
아니, 저기 아구이뽀님.
어라?
이뽀님! 아니, 너무 심하네, 이거.
아, 이렇게 그냥 도망가시는 게 어딨나요?
아니, 뭐 아무것도 해볼 생각도 못하고 현관문에서 어정거리다가 그냥 나간다고?
아니, 아니, 대화를 걸었는데 아무도 없잖아. 근데 내가 내 손에 뭐라도 쥐어져 있으면 뭐라도 하겠는데 손전등이랑 다 가지고 가서 다 떨궜잖아요.
하남자 특! <laughs> 하남자 특!
아니, 저희 십오 원이라도 챙겨야죠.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난이도 좀 낮추자. 좀 어렵다, 생각보다.
많이 어렵네, 생각보다.
어, 많이 어렵다.
아니, 근데 다행인 게 귀신이 별로 안 무섭게 생겼다.
그러니까 이건 좀, 음.
근데
음.
그렇게 귀신이 별로 안 무서우신 분이 현관문 들어가지도
갇혔지?
<laughs>
못하고 버덜버덜 떨다가 자동차로 들어가서 시동 걸어버리셨어요? 예?
근데 십오 원이라도
땡!
부두 인형은 어떻게 쓰는 건데 근데?
We're friends.
어, 부두 인형, 부두 인형 내려놓으니까 막 얘 빡쳤나봐.
어? 야야야야.
나 공책 던졌어.
부두 인형!
나 아니겠.
Zero underscore less than.
아니 씨발. 어? 어? 노트! 노트에 인간 교수형 집행인이야. 아 이거 애들이 애들이 눈치챌 수 있을까? 교수형 집행인. 교수형 집행인은 어떻게 잡아 근데? 정보가 뜨다 말았는데 무슨. 이 게임이 약간 파스모포비아랑 비슷한 결의 게임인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여기다가 노트 던져놓고 부두 인형 던져놓고 Ouija board 던져놓고 그거를 한동안 관찰하는 거밖에 없어. 단서를 모아야 돼. 어 온다 온다 온다. 어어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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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애들 막 개쫄았다. 올 텐데 어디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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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laughs>
네, 여신상.
아니
그냥 가짜다 이게 뭐람?
아니 이 새끼들 진짜. 야! 야! 아니 야!
아, 네. 아, 또,
무섭다고 죽은 사람 두 명 버려버리고 그냥 가버리면 어떡하냐. 희생이 없.
아니, 또 또 아니, 나 또 들어봐봐. 아니, 우리가 누군지는 알았어.
음.
드디어.
응.
또 이게 교수형 집행이잖아. 이거.
어 맞아 맞아.
아, 이게.
근데 그, 그 귀신을 왜 안 죽이고 냅뒀냐고.
아, 그러니까 들어봐봐. 그러니까 우리가 보호할 수 있는 소금을 갑자기 아구이뽀가 바닥에다가 던져버리고 내가 내가 걔 외모를 확인할 수 있는 횃불을 내가 벽에다가 던져버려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아무것도 없더라고.
음. 음.
이야.
나도 미안.
죄송합니다.
땡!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는 이제 Ouija board랑 공책, 부두인형 이런 것들을 시작하자마자 집 안에다가 뿌려야 돼.
응. 바로 들어야 돼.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그걸 한동안 관찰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손에는 뭐 가이거 계수기 들고 온도계 들고 저 뭐야 전자기장 한 명씩 이렇게 들고 이런 식으로 일단 단서 수집부터 이렇게 하면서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생각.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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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팀 죽은 거 그냥 다 뒤로 하고 집에 가버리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아,
아니, 아니, 다 같이 깨야지, 다 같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그러면 다시 다시 시작할게요.
Can you talk?
어? 어, 어 끌려간다 끌려간다 끌려간다. 지려 지려. 야 잠깐만 Ouija board 갖고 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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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 올라.
낙서해 낙서해 낙서해. Ouija board 해.
야, 미친.
나
키키가 잡혀갔는데 씨발 소환해주는 거 봐.
낙서 낙서 Ouija Ouija board랑 낙서해줘.
키키야.
Can you talk? Can you talk?
키키야 괜찮아? 키키 운다.
저기요. 화장실인데 문 한 번만 열어주실 수 있나요?
너 문 못 열어 니가?
어디야?
아니, 열 수 있는데 무서워. 화장실, 화장실.
무서워.
화장실 어디야?
불빛이 반짝거려, 벽 사이로.
여긴가?
어디지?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존나
감사합니다.
야 끼끼야 너 캠코더로 찍었어?
귀엽네 씨발. 야, 찍겠, 찍겠냐고 걔가.
이거 어떻게 찍어요? 들고 있으면 찍힘?
아 뭐해 유튜브 각 씨발.
아,
아니, 저 근데 들고 있긴 했어요.
아니 왜 따라왔냐 너?
들고 근데 벽을.
에, 괜...
나쁜 말.
어, 낙서해준다, 낙서해준다.
어, 낙서해줘? 낙서해줘? 어디 어디?
어,
낙서했어? 낙서했어?
어, 낙서했다!
낙서하는 소리 났음, 낙서하는 소리 났음.
낙서했다! 낙서했다! 일단 Ouija board만 챙기고 일단 나가자 얘들아. 그러면 얘 지금 좀 화났나봐. Ouija board 현관문 앞에다가 두고 단서 단서 넣어.
나 돈 갖고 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나이랑 기분을 먼저 알아야 되거든?
그러니까 그 나이를 알려면 이거 다 채워야 돼.
이거 나이는 Ouija board로 알 수 있고 라디오로 기분 알 수 있는 것 같아.
어허, 오케이. 그럼 Ouija board, 위자보드랑 부두 인형
아, 부두 인형으로도 알 수 있어.
아니야. 이...
부두 인형 제가 다시 챙기러 가.
야, 야, 위장 움직인다. 어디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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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어?
오케이, 일단 차로 돌아가! 부두 인형을 던진다. Ouija board를.
야, 부두 인형 던진다.
한 모서리에 다른 모서리로 움직인다네.
야, 야, 이거 나이.
그러면은 나이는 평균에 기분은 사냥하는 이거든요.
그럼 얘를
귀신 잡는 방법이 이제 나와요. 유령을 구체화하고 실버 폭탄을 던진 다음에 광원 다섯 개를 킨 다음에 지글지글 빛, 모든 조명을
실버
나,
끄고.
지글지글 빛이 뭐냐고.
나머지.
기술 이름인가?
빛.
어, 이게 지글지글 빛이야.
아, 씨발.
어?
지글지글 빛.
아, 이게 지글지글 빛이구나.
이거 완전 지글지글해.
야, 그러면 실?
이거 근데 유령 구체화를 어떻게 시켜요?
그러니까 유령을 어떻게 구체화시키지? 비디오?
그리고 너, 너 나 쫓아다니면서 귀신 찍어, 알았지?
알았어. 안녕하세요, 병신티비의 병신예은입니다.
<laughs> 아, 죄송한데 그 목소리로 병신예은이라고 하면 어떡해요.
아, 예, 예, 죄송, 죄송합니다.
어, 님 피디잖아요. 안녕하세요, 팬님들. 오늘은 야야야야.
대각탐험?
와! 어어, 여기 근처에 있다고, 여기 근처에 있다. 부두 인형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야, 촬영 준비해, 촬영 준비해. 오늘 유튜브 찍어야 되니까.
어, 알았어, 알았어. 나 앵글 좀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문 열어야지, 문 걸어.
어, 온다.
어디?
소리 나.
야, 우리, 우리 너무 쫄보 아니야? 문 앞에다가 딱 걸어놓는 거?
야, 빨리 나와.
어!
왜 안 나?
어, 온다.
귀신 온다!
어디, 어디서 와? 어디로 갔어?
야, 뭐야, 똘보도 어디 갔어?
아니, 언니가 잡혀가면 어떡해?
나 아니야. 그거 나, 나 아니야.
어디야?
아, 사탄 새끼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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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와야 돼, 얘들아, 나와야 돼.
온다, 온다, 온다.
야, 반짝반짝.
어, 지글지글빛. 지글지글빛이 살려줬어. 어, 구체.
야, 얘 이거 안 써져.
어! 어, nice, nice, nice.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잠깐만.
아니, 우리 구체화 안 했잖아.
저기. 어, 구체화 됐는데 구체화가 그거 아니야?
구체화 먼저 해야 되나?
형체 드러나는 거?
아니, 그러니까 그 형체가 지금, 지금 저거 형체 드러난 게 아니야. 저거 형체 안 드러난 애가 저렇게 나오는 거고.
아.
어, 저기서 또 와, 언니. 오른쪽에서 또 와.
아, 근데 이거 안 써져, 안 써져.
어?
어.
어.
우리 좆된 거야?
어, 그런 거 같아.
아니, 야, 저거 그럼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어?
야, 이거 아니다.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얘 다른 애야. 근데 우리 지글지글빛 다 썼는데?
야, 우리 집에 가자.
<laughs> 아, 이게 틀렸네. 아.
저 집에 유령 있든 말든
야, 이게 틀렸네.
아니,
알바농.
그,
이게 아니었구나.
야, 근데 진짜 이거 이게 틀렸네, 우리가.
그니까 우리가 단서들을 모아서 나온 결과를 저기에 업로드해서 확인을 받아야 되는 건가 봐.
아, 그러네.
아.
그게 맞으면 이제 그때, 어, 그때부터 이제 우리 행동하기 시작하는 거지.
업로드. 음, 음.